저기요, 너무 몰려있지 마세요. 좀 더 떨어져서 수영하세요. 너무 한 곳에 몰려있으면 위험해요. 좋아, 이게 맞지? 이제 해변의 조개 껍데기나 불가사리가 좀 더 필요해. 거기 계신 분들, 얼른 가서 좀 더 찾아오세요. 근데 사람들이 왜 내 목소리를 듣고 그대로 따르는 거지? 쓸데없는 생각하지 마. 어떤 사람은 소리로 지시를 받고 조종당해야만 다른 사람이나 자신을 해치지 않는다는 거 잘 알잖아. 어, 누구야? 자신을 의심하지 마. 저들에게는 네 목소리가 필요해. 내 목소리는 모두가 들을 수 있는 목소리야. 내 목소리는 가치가 있어. 다들 내가 하는 말을 잘 들어야 해. 더 좋게? 그래. 내 목소리는 이곳을 더 나은 곳으로 바꿀 수 있어. 사람들이 내 말만 잘 들으면 가능할 거야. 소라를 더 찾으세요. 흐트러진 비치 체어도 전부 가지런히 정리하세요. 포장지나 쓰레기는 여기에 남기지 말고 전부 챙겨가세요.
우와, 일레븐 언니 대단하다. 해변이 훨씬 재미있어졌네. 이제 사람들이 전부 언니 목소리를 따르는 장난감이 됐지? 언니 말이라면 뭐든 시키는 대로 하지 않아? 어때? 백성들을 살피는 여왕이 된 것 같지 않아? 해변이 언니의 왕국으로 됐어. 너무 좋지 않아? 거기 둘 서로 마주보고 춤춰봐. 거기 세 명 해변 이쪽에서 저쪽까지 굴러.
들려요. 굉장히 익숙한 목소리네요.
일레븐 언니, 어디가? 이 사람들을 그냥 이렇게 내버려둘 거야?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조금만 더 이야기해주세요. 지금 제게는 당신의 목소리가 필요한 것 같아요. 진심. 잠깐, 국장님이 절 찾고 있는 거예요? 진심. 마음속에서 우러나오는 목소리. 내가 잊어버리고 잃어버렸던 건 진심 어린 목소리였어. 국장님 맞아요? 이번에도 국장님이 저를 깨워주신 건가요?
전화를 건 사람이 일레븐 언니에게 중요한 사람인가 보네. 겨우 몇 마디로 데려간 걸 보면. 아, 여기서 재미있게 지내고 있었는데 말이야.